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양희입니다. 오는 십일월 삼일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세계 정치의 심장부인 워싱턴 디씨에 전 세계인의 시선이 모여 있습니다. 지난 사일 트럼프 대통령이 국정연설을 했고 오일은 탄핵 재판에 대한 결과가 발표되면서 연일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데요.
This includes two brilliant new Supreme Majority Leader is recognized. At twenty-four hours to make their case.
그래서 오늘은 미 연방정부의 입법부인 연방의회 의사당에 나왔습니다.
Will come to order.
의회 의사당을 The Capitol Building이라고 하는데요.
The dome of the Capitol is a symbol of freedom like no other.
이 건물은 천칠백구십삼 년 조지 워싱턴 대통령에 의해 디자인이 선정된 후 건축됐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확장, 복원을 거치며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이고 상징적인 건물 중 하나가 된 의사당은 총면적 십사만 제곱미터 규모의 육백여 개의 방을 갖췄습니다.
A pedestal waiting a monument, and it's still a monument today. We're just stewards of irreplaceable treasure.
The Congress, 미 의회는 상원, 하원으로 나뉘는데요. 대통령의 수장인 행정부, 연방대법원이 최고기관인 사법부와 함께 미국의 삼 대 권력으로서 국민에 의해 선출된 국민을 대표하는 의원들이 토론과 타협을 통해 법을 만들고 입법 과정은 청문회로 공개됩니다.
Refer to the Committee on the Judiciary. Resolution.
행정부 감독을 위한 조사가 이뤄지는 동시에 독립기념일 음악회, 대통령 취임식에 이르기까지 국가의 중요한 공공행사들이 열리는 미 연방의회 의사당은 국민과의 소통의 장소가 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워싱턴에는 고층 건물이 없는 이유가 의회 의사당 꼭대기에 원형 돔이 보일 수 있도록 십삼 층 이상 건물을 짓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요. 사실과 다르다고 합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네, 한 주간 전 세계인의 관심사를 해시태그로 살펴보는 해시태그 This Week 시작합니다. 중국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서운 속도로 퍼지고 있어 전 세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신종 코로나, 일명 우한 폐렴에 대한 궁금증을 잠시 후 클릭 글로벌 이슈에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일 의회에서 거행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연설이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후 세 번째 국정연설에서 그동안 이룩한 경제 성과를 강조하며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인 미국을 더욱 위대하게 만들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But what is good news is that he is the greatest fighter and winner, and start working for the good of its own people
마이크 펜스 부통령과 공화당 의원들은 연설이 이어지는 동안 환호와 박수를 보냈지만 민주당 의석에서는 침묵하거나 고개를 젓는 등 거부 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at a faster clip than ever before.
탄핵 심리를 둘러싼 갈등이 여과 없이 드러나는 듯한 모습도 보였는데요. 연설 시작 전 트럼프 대통령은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악수를 청했으나 외면했고 연설 말미에는 펠로시 하원 의장이 대통령 연설문을 찢어버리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이번 국정연설은 우크라이나 스캔들 관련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최종 표결을 하루 앞둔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미국 대선 레이스의 본격 개막을 알리는 아이오와 코커스에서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사 위에 그치고 상대적으로 무명이었던 피트 부티지지 전 사우스벤드 시장이 깜짝 선두에 나서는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민주당은 삼 일 치러진 아이오와 코커스, 즉 당원 투표에서 개표 오류로 인해 최종 결과 발표를 연기하는 사고를 빚었는데요. 육 일 현재 개표가 거의 완료된 상황에서 부티지지 후보와 이 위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 간의 득표수가 매우 근소한 차이로 좁혀져 두 사람이 사실상 공동 일 위에 올랐습니다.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 바이든 전 부통령, 에이미 클로부처 상원의원이 각각 삼, 사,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공화당 경선에서는 구십칠 퍼센트라는 압도적 득표율을 얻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손쉽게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상원이 오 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을 기각하며 탄핵 심판이 최종 마무리돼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미국 상원에선 지난 삼 일 소추위원들과 대통령 변호인단이 트럼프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한 최종 변론을 진행했는데요.
Adjourned, sine die. He's not above the law, but you put him below the law. Bolton.
막판 변수로 떠올랐던 추가 증인 출석 요구가 부결돼 탄핵안 기각이 어느 정도 예상됐었습니다.
Democrats tried to force First article of impeachment.
탄핵안 가결 정족수는 재적의 삼분의 이, 예순일곱 명이 찬성해야 되는 상황이라 민주당과 무소속이 모두 찬성한다 해도 사십칠 표에 불과해 이십 명 이상이 공화당에서 이탈해야 탄핵안이 인용될 수 있었던 겁니다.
The clerk will read Difficult decision I have ever faced. In the second article of impeachment. Officer directs judgment to be entered in accordance with the judgment. Chief Justice, the Supreme Court, and the Constitution.
터키 동부에서 연이은 눈사태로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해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터키 반주의 바흐체사라이 지역에서는 구조대원들이 눈사태로 실종된 주민들을 찾던 중 이 차 눈사태가 발생해 인명피해가 더욱 커졌는데요. 해당 지역엔 폭설과 눈보라가 계속되며 구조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현재 서른여덟 명인 사망자 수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일어난 터키의 반주는 대부분 험준한 산악지대로 겨울철에 눈이 많이 내려 눈사태로 인한 인명피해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클릭 글로벌 이슈에서 박승혁 프로듀서가 최근 뜨거운 관심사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Foreign nationals, other than immediate family of U S citizens and permanent residents who have traveled in China within the last fourteen days, will be denied entry into the United States for this time.
To support countries to prevent, detect, and diagnose onward transmission. We're requesting six hundred seventy-five million U S dollars to fund the plan for the next three months.
중국발 이천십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명 우한폐렴 확진자가 이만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도 사백 명 넘게 발생한 가운데 처음으로 중국 본토 바깥인 필리핀과 홍콩에서 이번 질병으로 인한 사망자가 나와 또 한 번 세계적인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전염병이 전 지구적 대유행, 즉 팬데믹으로 번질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우한 폐렴과 관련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우한 폐렴의 명칭에 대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공식 명칭은 알다시피 이천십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이는 과거 일본 뇌염이나 스페인 독감처럼 최초 발병지 이름을 따던 관행과 조금 다른데요.
Traditionally, um, vir- naming of viruses uh, were based on the place where they were discovered. And we had a very bad experience in the past with this uh, uh, habit, uh, because um, then the place where the virus was discovered was somehow uh, stigmatized.
바이러스 이름이 자칫 특정 지역이나 주민에 대해 부정적 이미지를 덧씌울 수 있는 만큼 중립적인 명칭을 짓는다는 얘긴데요. 그런데 세계보건기구는 중동호흡기 증후군, 즉 메르스 명칭에 발원지인 중동 지명을 그대로 남겨뒀고 이걸 다른 이름으로 고쳐 부르자고 하지는 않습니다. 공식 명칭과 별개로 언론은 자국 시청자나 독자에게 최대한 정확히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널리 알려진 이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영어권 주요 언론들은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나 신종 코로나라고 하면서 중국에서 유래했다는 부연 설명을 곁들이는 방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There is no reason for measures that unnecessarily interfere with international travel and trade. We call on all countries to implement decisions that are evidence-based and consistent.
미국 정부는 지난달 삼십일 일을 기해 최근 이 주 내 중국을 방문한 경험이 있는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하고 마찬가지로 모든 미국 국민에게 불필요한 중국 여행을 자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같은 조치에 대해 중국 외교부는 미국이 부적절하게 과민 반응에 불안감을 조장한다며 불쾌한 감정을 표출했는데요. 이미 열 명 이상 확진 환자가 발생한 미국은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필요한 선제 조치를 취했다는 입장입니다.
At the start of an outbreak such as this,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use precautionary measures, envisioning the most difficult scenario to deal with. And that's what countries are doing. The potential of this virus is not yet known.
앞서 테드로스 게브레예수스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은 중국의 전염병 통제 능력을 신뢰하기 때문에 여행과 교역을 금지할 필요는 없다고 말했는데요. 세계보건기구는 국제기구로서 여러 나라에 조언과 권고를 하는 역할을 하지만 각국은 이를 참고해서 자국 상황에 맞는 조치를 취합니다. 한 예로 한국 정부도 자국 산업보호 등 현실적인 이유를 들어 미세먼지 위험 경고 발령 기준을 세계보건기구 권고 기준보다는 느슨하게 책정하고 있습니다.
앞서 중국 외교부는 미국 독감이 신종 코로나보다 더 많은 사망자를 냈다며 미국 정부를 비판했는데요.
我们主张，而 且我们相信，平等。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유발하는 계절 독감은 미국뿐 아니라 전 대륙에 걸쳐 유행하며 매년 전 세계적으로 약 육십오만 명의 사망자를 내는 치명적인 질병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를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동일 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것은 의학적으로 무리라는 비판이 나오는데요. 독감은 원인과 전파 경로가 파악돼 있는 데다 백신 예방접종 등을 통해 통제가 가능하지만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백신이 전혀 없는 것은 물론 전파 경로와 치료법 등이 오리무중한 괴질이기 때문입니다.
There's a certainty, for example, of seasonal flu. I can tell you all guaranteed that as we get into March and April, the flu cases are gonna go down. You could predict pretty accurately what the range of the mortality is and the hospitalizations, as we've done over the years. The issue now with this is that there's a lot of unknowns.
더구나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사율은 현재까지 약 이 퍼센트로 독감의 치사율 영 점 영오 퍼센트와 사십 배나 차이가 나죠. 또 이십 세기의 스페인 독감이나 홍콩 독감처럼 유독 강력한 독감이 돌면 발병 지역에 이름을 붙였지만 지금까지 미국 독감이라고 이름이 붙은 치명적 유행성 독감이 창궐한 적은 없습니다. 따라서 중국 외교부가 미국 독감을 트집 잡는 것은 자국 내 상황에 대한 국민 불만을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해 물타기를 시도한 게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If they want to find uh, someone at fault, they could point the finger at themselves because they sat on this information for about seven weeks before they started doing anything. So we're a little bit behind the curve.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는 사 일 중국의 신종 코로나 사망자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육십 세 이상이며 사망자 가운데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뇌혈관 질환, 당뇨병 등 기초질환이 있었다고 밝혔는데요. 사망자의 구십칠 퍼센트는 후베이성에 집중돼 있고 후베이성을 제외한 다른 지역의 사망률은 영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 즉 미국 질병통제센터가 권고하듯이 중국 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마스크 쓰기, 손 자주 씻기 등 기본적인 보건 수칙만 잘 지킨다면 우한발 신종 코로나 감염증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미국 사회의 다양한 삶과 문화를 소개해드리는 글로벌 리포트 아메리칸 테일 시간입니다. 현장의 생생함을 전해줄 이은신 프로듀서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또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말 못하는 동물이 아픈 것만큼 안타까운 게 없죠. 오늘은 다치거나 장애가 있는 동물을 위해 의족을 제작하는 데릭 카마나 씨 만나보려 합니다.
어, 장애 동물을 위한 의족, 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족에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특히 반려견들한테서 사람과 같은 관절 또는 십자인대 손상이 흔하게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카마나 씨도 원래 장애인을 위한 의족을 만들던 분이었는데 우연히 반려견을 위한 의족을 한번 만든 뒤부터 동물용 보조기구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카마나 씨 함께 만나보시면서 글로벌 리포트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I am hand sculpting each one of these devices from scratch using plaster and building with plastics and foams, and it's, it's an art every step of the way. Veterinary orthotics and prosthetics aren't an exact science, it's really more of an art. I was working in the human prosthetic industry for a couple of years, and one day a veterinarian brought her dog named Charles to my human facility, and luckily my boss quit that day, and the veterinarian was sitting with her dog, a black lab named Charles, for about three hours. And I said, you know, I've never helped a dog before, and I gave it a try and it worked, and I had such fulfillment and, and gratitude from not only the veterinarian, but the, the dog, that I realized this is the fulfillment I always want from each patient, and I started Animal OrthoCare back in two thousand five. So it's a lot more common for an animal to injure an A C L like we do. A lot of times vets won't tell you that uh, we can stabilize with a knee brace and uh, you can avoid surgery altogether. So I'm, we're saving you uh, a few thousand dollars with this device here. That's the, uh, the gold mine. <laughs> Have to do it a certain way. Since there's only about ten of us in the world that uh, do veterinary orthotics and prosthetics full time, we do allow um, caretakers to cast their own pet um, when necessary, or we send casting kits to veterinarians around the globe to cast the, the patient and ship that cast to us. So I helped a couple elephants in Thailand about four years ago um, who lost their legs uh, from landmines. So whenever an elephant, no matter where it is around the world, has an injury, I seem to get uh, called upon. So Jabu, the African elephant from Botswana, he actually um, fell into a termite hole and he twisted his wrist really bad. So I was able to make a brace to stabilize the leg so he wouldn't get attacked and so he can get around, 'cause uh, you know, if an elephant can't, can't get around, then he, he can't live. Every day I get kind of a new request and a new challenge, and, and I like that. But how did I get there? I don't really know. I think people just kinda saw something and then they realized that I could do it, and they, they, they reached out. Probably like it better this way.
I just want him to live the last few years of his life, you know, the best he can.
It still gives me, you know, goosebumps where, you know, you fit a dog and he is starting to regain his mobility.
He won't do it on his own all the time.
That joy you see, that smile, that sparkle, that wagging of their tail. I get such a joy out of helping animals.